3절까지 저와 교독하시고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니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네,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 유대인의 모임, 그 회당의 회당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거라사 사람을 치유하고 오시는 예수님을 맞아서 그 발 아래 엎드려서 간곡하게 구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내 어린 딸이 곧 죽게 되었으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어 치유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변수가 있었어요. 우리 저번 주에 본 말씀인데 24절 말씀에 보면 큰 무리가 에워싸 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당장은 어쩌면은 조금은 정치적인 자리입니다. 모임의 리더니까. 회당에 모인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다 회당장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회당장이 예수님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린 사건은 굉장히 좀 센세이션한 사건이 될 거예요. 우리의 리더인 회당장이, 유대교의 회당장이 예수란 젊은이 앞에 지금 아직 검증은 되지 못했고 중앙정부에서는 지금 의심이 가득해 있는데 와서 무릎을 꿇는구나. 근데 그 딸이 지금 문제가 있구나. 이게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거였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예수님 모이면은 사람들이 잔뜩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큰 무리가 이 사건에 동참을 합니다. 그 큰 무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몸 움직이기도 쉽지가 않는 불안불안한 상황입니다.
여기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는 그렇게 큰 동네도 아니고요. 마을 자체가 멀지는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 꽉 들어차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당장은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아, 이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나를 응원해주고 있구나. 참 감사하다. 멋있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너무 많은 거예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 역사상 가장 불편한 차량 체증의 현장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차가 막힐 때면 이 생각을 해요. 전에 제가 창피한 일인데 설교를 맡았는데 결국 지각한 적이 지금까지 2번 있었는데 그 한 번이에요. 강변북로에서 차가 아예 안 가는 거예요. 아마 앞에 사고가 났었겠죠? 미치겠는 거예요. 막 정말 점점 처음에는 아, 이게 좀 창피하게 예배 시간 다 돼서 들어가겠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정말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 생각을 했습니다. 야, 나는 그래도 늦는다고 해서 지금 딸이 죽고 살고 이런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설교 늦고 그냥 다 창피하고 망신당하고 나 죽일 놈 되면 돼. 어떻게 되겠지. 요 사람보단 나니까. 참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laughs> 위로를 받는 그런 좀 수준이 낮은 거긴 하지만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사람 생각이 나더라고요. 차만 막히는 게 아니라 사람만 막혀 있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마음도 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도 꽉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행렬이 멈춰버렸습니다. 아니, 막혀가지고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가기도 힘든데 아예 멈춰버렸어요. 그러더니 지난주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12년을 혈루증 앓던 여인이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이 갑자기 뒤돌아보고 다 멈춰가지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자기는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역시 내가 사람 잘, 참 예수님 너무 좋아. 야, 저 사람 살았네. 나도 아는 사람인데 뭐 이랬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계속 지체되고 있잖아요. 너무 좋은데 막 사람들이 우와 하고 있은 그 상황에서 한 명이 지금 심장이 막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35절에 보니까 집에서 자기 아는 어쩌면은 가장 충직한 그 사람이 딱 나타난 거예요. 벌써 마음이 덜컹했습니다. 그리고 전해온 전갈이 상황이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는 갈 필요 없는데 지금 이 예수란 젊은 선생은 더 이상 괴롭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36절입니다. 우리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멘. 이 크리스찬에게 너무나 필요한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권능으로 선포를 하신 것 같아요. 37절에 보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지금은 사람들이 와 둘러싸가지고 예수님이 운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 누구 누구만 나를 따라오너라 하니까 사람들이 다 물러난 거예요. 좀 본문에 그렇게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뭔가 여기서 신적 권능이라고 할까? 군중까지 딱 멀찍이 물러나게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사실은 이 사람들은 좋은 구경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막 기적, 죽음 이런 상황에서 우우 몰려왔었는데 다 멀찍이 밀려나게 하셨습니다. 진짜 중요한 상황에서는 사람들, 무리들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무리들, 사람들의 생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는 그 사람, 그리고 예수님, 함께 두려워 말고 믿어주는 몇 사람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회당장이 집으로 확 이동을 했어요. 그랬더니 집안은 이미 울고 난리가 났습니다. 38절에 보니까 난리 났어요. 예수님이 이것을 보셨습니다. 38절 뒤에 보면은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예수님이 이것을 보셨어요. 우리가 보는 것하고 예수님이 보시는 것하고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보면은 어떠냐면요, 감정이 울컥 올라왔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냥 제 이야기를 듣고도 뭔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실제로 회당장에 그 딸이 막 죽은 그 집에 갔을 때 그걸 보면은 우리도 감정이 확 요동칠 거예요. 다 끝났다. 왠지 억울할 거예요. 할 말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예수님이 보는 눈은 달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9절에 반응을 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39절 시작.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만 정확한 상황을 알고 계시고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우리는 사건에 대해서 이게 왜 이런 사건이 생겼는지도 사실은 몰라요. 뭐 원인을 자꾸 과거에서 찾을 수는 있지만 이 일의 정확한 이유 몰라요. 어쩌다가 생긴 우연의 일, 뭐 이런 식으로만 그냥 생각을 해요. 우리는 감정에 따라서 어떨 때는 막 슬프고 무너지고, 어떨 때는 너무 괴롭고 힘들고, 어떨 때는 너무 좋아서 날아갈 것 같고, 이런 거에 그냥 좌지우지 되는데 예수님은 다르셨습니다. 명확하게 그 상황을 보셨어요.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랬더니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40절에 보니까 그들이 비웃더라. 비웃더라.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지금. 아주 슬픈 상황이고 무너지는 상황인데도 사람은 비웃을 에너지가 있어요. 전 여기 지금 회당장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자기 친구 혹은 자기 상사, 자기 동료, 자기 뭐 아랫사람의 그 딸이 지금 힘들다는 얘기를 듣고 와가지고 뭐라도 돕는 사람들이거나 아니면은 가족으로서 그 집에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딸이 죽으니까 다 마음이 다 무너지고 지금 맥이 탁 풀려가지고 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비웃을 에너지가 있어요. 우리 사람의 마음에는요, 반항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거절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거부하는 마음이 있어요. 겉으로는 우리 절대 티를 안 냅니다. 아유, 목사님이시잖아요. 뭐 저는 좀 특이한 사람이라 당연히 거부하는 마음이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안 그런 사람들도 다 있어요. 거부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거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그 사람들을 다 내보내 버리셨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것 아니에요. 도움이 되는 사람들인데, 함께하는 사람들인데 결정적인 때 오히려 방해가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 잘못이 아니죠. 어쩌면은 그들 그냥 인간의 본성에 따른 반응이에요. 그 상황에서 왜 저래? 이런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그냥 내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41절과 42절입니다. 우리 여기는 다 같이 한번 41절, 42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야, 아람어가 여기 나와요. 왜 아람어가 나왔을까? 보통은 헬라어로 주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성경이 쓰여진 것도 헬라어고, 그리고 그 헬라어로 제자들도 설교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자기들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 옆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하신 그 말을 그대로 전달하고 싶은 거예요. 뭐, 얘 일어나라 이렇게 번역하기 싫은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알아? 달리다 굼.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그냥 달리다 굼이네 하는데, 그걸 직접 본 사람들은 그때 그 예수님의 어조, 그때 분위기가 그 언어에 싹 녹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달리다 굼 할 때 사람들이, 듣는 사람들도 심장이 덜컹했을 거예요. 이 성경을 이제 처음 들었던 사람들이. 달리다 굼은 대단한 언어가 아닙니다. 평상시에 쓰는 언어예요. 우리는 기적이나 특별한 일에는 뭔가 특별한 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직도 촌스럽지만 공포영화에서 라틴어를 막 주절주절 얘기를 해요. 라틴어가 좀 있어 보이긴 해요. 어느 대학 표지에도 보니까 뭐 막 그런 거 써 있더라고요. 제가 보고 이게 뜻이 뭐였지? 이거 이게 빛이고 이게 뭐지? 막 찾아보다가 말았는데, 심지어 어떤 영화들은 라틴어 갖고는 이제 좀 폼이 안 나니까 산스크리트어 이런 거 막 갖다가 써요. 고대 언어를 또 재창조해가지고 막 써요. 사람들이 신비에 대해서 가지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는가? 아침에 아기를 깨울 때 하는 바로 그 말이에요. 나는 아기 깨울 때 일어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그런 거 말고 아침에 아기를 사랑스럽게 깨울 때 얘 일어나라. 얘 일어나라. 삶의 언어예요. 삶의 언어. 그 삶의 언어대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은 나아가신 겁니다. 내 입술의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기적이 여기 일어난 거예요. 얘 일어나라 했더니 애가 일어났어요. 앞으로 내일은 아침에 애들 깨울 때 달리다 굼 이렇게 해볼게요. <laughs> 우리끼리만 통하는 말이에요. 네, 얘 일어나라. 애가 일어나 버린 거예요. 모두가 크게 놀라고 놀랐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43절에 마지막 말씀을 해주시네요. 우리 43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왜 소문을 못 내게 하셨냐면 아직은 예수님의 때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이건 저번에도 한 번을 말씀드렸고요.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소녀에게 먹을 것 주라고 하셨어요. 소녀에게. 사람들은 기적에 초점이 있어요. 뭔가 신기한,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초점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 소녀에게 초점이 있어요. 예수님은 사람에게 초점이 있어요. 예수님은 바로 나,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당신이 소중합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람, 소녀 자체에 초점이 있으니까 그때 하신 표현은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요거는 보통 잘 그렇게 쓰는 게 아닌데 요건 뭐냐면요. 우리가 식사 공동체에서 딱 앉아가지고 있을 때 그 모임의 리더가 저기도 음식 좀 주세요. 이렇게 그 보는 게 이제 리더의 역할이기도 해요. 딱 그 로마식 식사법이랬는데 거의 들어 넣어가지고 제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먹어봤거든요. 요새 빵을. 제가 어깨가 안 좋은가 봐요. 이렇게 누워가지고 팔로 기대면서 하니까 아 이거 아파가지고 한 두 번은 빵을 먹겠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깨가 아파서 자리를 바꿔 <laughs> 결국 식탁에 앉아서 먹었어요. 근데 방식이 있었을 거예요. 뭔가 더 크고 푹신한 걸 기댔거나. 그때 그 제일 상석에 앉는 사람은 저기 먹을 걸 주어라. 또 가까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딱 먹을 걸 전달을 해주기도 하고 먹자. 이렇게 하시는데 이 소녀에 대해서 먹을 걸 주라고 하신 거예요. 이건 뭐냐면 우리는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지만 식사 공동체, 이제 우리 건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한 공동체로서 받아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기적이 일어나서 죽었고 살았는데 얘는 그냥 얼떨떨하고 옆에 사람들이 뭐 난리 나는 이상한 반응을 하는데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야, 너 우리잖아. 너 우리잖아. 요즘식으로 그냥 표현하면 넌 우리 가족이잖아. 우리가 지금 조금 문제가 있긴 했지만 너 우리 가족이잖아. 그래, 내가 표현이 서툴러서 미안해. 하지만 너 사랑해. 내가 너 지금 놀랬지? 근데 지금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런 거 너 잘 몰라도 돼. 우린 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거야. 이걸 예수님께서 회중의 좌장으로서 딱 보여주신 거예요. 저는 이 기적을 맨날 봐서 이게 진짜 놀라운 기적인데 마지막 부분이 제일 덜컹하더라고요. 그 가족으로 이렇게 싹 받아주시는 예수님.
어떻게 보면 얘는 잘못이 하나도 없는데 이상하게 돼가지고 막 고통 속에 있고 죽고 사람들한테는 뭔가 이상한 좀 이상하잖아요. 죽었다 살았다고 하면 다들 새롭게 보이고 쟤가 걔야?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런 거 없이 넌 우리잖아. 이렇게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기적이 필요해요. 어쩌다 일어나는 우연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의 삶에 깊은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국을 누리기를 소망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인생 모두에게 디테일하게 그 뜻이 다 있어요. 눈이 가려져 가지고 보이지가 않고 너무 힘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면 됩니다. 두려워 말고 믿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고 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신기한 역사가 일어나요. 이것에 대한 그 다음 대응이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다시 하나 되게 하시는 기적 그 자체가 아니라 정말로 천국 백성으로 함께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 맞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마음으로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모두에 있습니다. 이 축복을 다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잠깐.